결국 어떤 조건이 맞아야 취직을 잘한다는 이해는 이제는 이렇게 벗어버리셔야 하고요. 아, 그렇죠. 해외 대학도 명문대학 굉장히 어렵습니다. 30위권, 50위권 위까지 정말 그 입시가 사실 굉장히 치열한 편입니다. 그리고 아이들의 에세이를 수준 높게 뽑기 때문에 보통 그 작문 실력이 아니면 합격이 좀 어렵다고 보셔야 되는데요. 미국 대학에 대한 개념이 지금 사실 조금 정리가 필요한데 한국 대학을 못 가서 가는 미국 대학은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세계 랭킹이나 여러 가지 봤을 때 어떻게 보면은 미국에 있는 수많은 대학들이 한국에 있는 최우수 대학들보다 랭킹이 훨씬 높죠. 교육의 여건에 있어서 또 교육의 방법에 있어서 그리고 우리 아이가 그곳에 가서 경험할 교육의 환경 면에 있어서 여러분이 생각을 해보신다면 그거는 좀 이렇게 그렇게 비교하기는 좀 어렵고요. 충분히 똑똑한 아이들, 자기주도성이 확실한 아이들, 그리고 그런 어떤 재질이 많은 아이들일수록 제 생각에는 더 큰 기회와 경험을 하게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사실은 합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이기도 한데요. 이 친구들이 서울대학교, 연세대 이렇게 뭐 우리나라 최고의 대학들을 나와서 충분히 자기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겠지만 해외 대학에 간다면 우리 한국 대학 교육 규모에서는 그리고 교육 문화에서는 줄 수 없는 자극들, 기회들, 그리고 그런 교수님들로부터 받는 그런 피드백이라던가 어드바이스들은 완전히 다른 것들이거든요. 거기서 요구하는 것은 그래, 너의 생각이 뭔데? 그래서 네가 하고 싶은 게 뭔데? 넌 뭐를 할 거니? 그 질문을 4년 내내 받을 겁니다. 한국 대학에서도 그럴까요? 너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니? 교수님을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너의 생각을 충분히 써서 제출해봐 라고 하는 분위기보다는 정말 이 부분이 너무 중요하니까 잘 외워서 오고 잘 분석해서 와라 라고 하는 분위기인 걸로 제가 아는데, 저도 경험해봐서. 근데 미국 대학에서는 계속 스스로를 고민하게 만듭니다. 총명하고 앞서 나가고 그리고 탁월한 퍼폼을 하는 아이들일수록 그런 질문에 대한 고민을 하면 할수록 훨씬 더 많이 성장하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어휴, 쉽진 않죠. 지금 뭐 우리나라 명문대 나온다고 취업이 쉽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아이들이 학교를 잘 나오면 당연히 좋은 곳에 취업하는 그런 <laughs> 시대가 아니라는 것은 여러분도 잘 아실 텐데요. 이제는 어느 학교 출신인지 쓰지도 않고 뽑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그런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우리 아이가 어디에 갖다 놔도 정말 창의력을 뽐낼 수 있고 비판적 사고 능력을 낼 수 있고 의사소통 능력에 있어서 앞서가는 것을 보이고 협력을 나타낼 수 있는 아이가 될 것인가에 사실 부모님들 집중하셔야 됩니다. 지금 우리 아이가 졸업해서 취직을 할 수 있을까에 집중하시면 큰 코 다치실 수 있어요. 시대가 바뀌어서 이미 그 기업 시장에서도 대학을 보고 뽑았다간 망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기업에서 원하는 인재는 어떤 인재인가요? 스스로 문제 해결을 할 수 있는 인재이기도 하지만 다른 사람들의 말을 잘 듣고 협력하는 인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조직이 잘 흘러갈 수 있도록 돕는 인재여야겠죠. 더 나아가서 지금 이 시대에서 직장을 들어가서 그 직장에서 10년, 30년, 50년, 60년 다닐 우리 아이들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직장이라는 곳이 더 이상 그런 곳이 되지는 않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제2의 직업, 제3의 직업을 생각해야 되는 시대가 된 겁니다. 이제는 존재하지 않았던 직업이 열리기 시작했고 우리 아이들이 자기의 적성과 자기가 정말 원하는 열정을 찾지 않으면 정말 길을 잃기가 참 쉬운 세상도 됐습니다. 내 자녀를 키우는 데 있어서 진짜 이 아이가 키워야 되는 것이 무슨 능력인가에 더 집중을 한다면 저는 오히려 이렇게 너의 생각이 뭐니? 넌 하고 싶은 게 뭐니? 그리고 네가 잘하는 건 뭐지? 그 부분에 대해서 너는 왜 그렇게 생각하니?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는 그런 미국 대학 세팅이야말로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틀이 없고 규격이 없는 세상에 던져질 때, 특히 지금 챗GPT가 나왔어요. <laughs> 모든 걸 다 해줍니다. 챗GPT만 나왔나요? 지금 뭐 나와 있는 앱들을 보세요. 예전에 우리가 하던 일들을 다 해줍니다. 순식간에요. 그럼 그런 걸 잘하는 인재가 필요할까요? 정말 이제 필요한 인재들은 어떤 인재일까요? 멀지 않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아이가 얼마나 역량을 낼 수 있을까, 정말 이 사회에 필요한 역할을 해낼 수 있을까에 대해서 여러 번 고민하셔야 되고요. 그러려면 생각하는 능력을 길러주는 세팅으로 보내주는 게 맞지 않나? 저는 그렇게 <laughs> 생각해요. 이제 해외 미국에서 공부를 하고 들어온 친구들일수록 영어가 편하기 때문에 영어를 집중적으로 사용하는 회사들, 다시 말하면 글로벌 기업들이죠. 글로벌 기업들이나 영어가 꼭 필요한 그런 세팅들에 지원을 하게 됩니다. 그런 회사들이 볼 때는 이런 친구들이 참 좋은 거죠. 한국에서 토플 공부하고 토익 공부해서 얻은 그 영어 실력하고는 비교할 수 없고 그 미국 대학에서 실제로 사용하면서 익힌 영어들이기 때문에 아마 훨씬 사용에 있어서 편할 겁니다. 기본적으로 영어 실력이 되어 있고 또 학생들이 미국에서 사회생활을 하면서 학교에서 사회생활을 하면서 그런 글로벌한 어떤 citizen, global citizen으로서의 어떤 경험과 그런 준비들이 그런 글로벌 기업에서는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보통 한국에 들어오면 한국에 있는 글로벌 기업들로 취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저는 미국 기업들 AT&T 그리고 뭐 모건 스탠리, 매스웍스, 저는 거기 미국 기업만 저는 경험이 있는데요. 거기서 근무하고 또 거기 들어갈 때 저를 뽑으신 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신 말씀이 성품이었어요. 저희는 당신과 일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유쾌해 보이고 긍정적으로 보이고 협력적으로 보이고 의사소통을 잘하기 때문입니다. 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제가 그 분야에 많은 지식이 있어서라기보다는, 그리고 제가 뭐 다른 사람들보다 탁월하게 어떤 재능에 있어서 앞섰다기보다는 정말 그분들이 저를 계속 뽑으셨고 찾으셨던 이유는 저의 그런 어떤 성품적인 부분이었어요.
지금도 저는 제가 만나는 모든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에게 꼭 말씀드리는 것은 아이들이 부모님들과 정서적인 관계에 있어서 안정감을 누리고 의사소통이 편안하고 다른 어떤 사람들을 향해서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면 그 아이들이 자신의 성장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자신을 바라보는 그런 건강한 자아상을 가지고 있다면 어디에 내놔도 자기 길을 잘 찾아갈 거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결국 어떤 조건이 맞아야 취직을 잘한다는 이해는 이제는 이렇게 벗어버리셔야 하고요. 어떤 사람들 사이에 보내도 이 아이가 잘 어울리면서 일을 해낼 거야. 그 안에 있는 갈등이나 그 안에 있는 문제 상황에서 사람들과 협력해서 잘 해낼 거야 라고 보이는지를 계속 집중해서 보셔야 하는 거죠. 서울대 졸업장, 뭐 연세대 졸업장과 이제 미국 명문대 졸업장의 차이 이렇게 보시면 안 되는 게 정말 이렇게 어디 나왔는지도 이제 물어보지 않는 회사들이 더 많아요. <laughs> 그리고 저 사람이 어느 대학 출신이야 해도 사람들이 그러면 뭘 잘하는데요? 어떤 일을 하실 수 있는데요에 더 관심이 있지, 아, 그러면 뭐든지 잘하겠네요? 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이미 우리의 경험이 해외 대학을 가본 사람이 한두 명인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미국 대학 졸업자들을 우리가 한두 명 본 게 아니기 때문에 사람마다 참 다르구나 라는 경험치가 이미 우리 사회에는 충분히 쌓여있다고 보여지고요. 개별적인 역량에 따라서 그 성과가 있는 겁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리는 건 국내 대학의 졸업장과 해외 대학의 졸업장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해외 대학을 나왔으니까 더 똑똑하겠네가 아니고 계속적으로 자기 생각을 그만큼 많이 꺼내본 아이라는 점에서 다를 겁니다. 그리고 이 학생은 참 어려운 도전 과제들을 많이 극복해냈겠구나. 자기와의 싸움을 또 한 번 많이 했겠구나 라는 면에서 우리가 좀 더 높이 평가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또 아까 말씀드린 그런 영어적인 의사소통 능력, 그리고 그냥 다양한 문화들 속에서, 왜냐하면 미국 대학에는 한국 사람만 오는 게 아니고 미국 사람만 오는 게 아니에요. 인도 사람들, 러시아 사람들, 아프리카 사람, 유럽 사람들이 다 모입니다. 아시겠지만 유럽 학생들이 공부를 열심히 하면 가고 싶은 게 미국 대학이에요. 호주 학생들이 열심히 해서 공부를 정말 잘하면 시드니 대학도 가지만 더 잘하면 미국 대학을 가고 싶어하는 학생들도 많이 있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미국 대학이 사실은 초점이 모아지고 있고 미국 명문대를 가면 전 세계에 우수한 학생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 학생들 사이에서 다양한 문화들을 만나보고 그 다양한 문화들 안에서 그런 경험들을 해본 아이들, 그 안에서 어떻게 팀워크를 끌어내는가, 그 안에서 어떻게 의사소통을 하고 친구를 만들 수 있는가, 그 안에서 어떻게 살아나가는가를 경험해본 아이들을 찾는 조직은 많지 않을까요? 그런 면에서는 높은 평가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한국 학생들 사이에서만 컸던 학생이 글로벌 시장에서 얼마나 많은 역할을 할 수 있을까와 글로벌한 학교 환경에서 공부를 하고 그 안에서 경쟁하고 협력을 해본 학생의 차이가 좀 클 수 있습니다.
네, 미국 대학이나 해외 대학이라는 키워드에 관심이 있으신 우리 많은 학부모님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이의 인생을 길게 보시라는 말씀입니다. 대학을 넣으면 내가 할 일은 다 했다 라고 말씀하시는 많은 학부모님들이 계십니다. 대학을 잘 가면 끝이야 라는 이야기를 우리도 어렸을 때 많이 들었죠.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그런 말이 통하지 않습니다. 맞지 않습니다. 아이의 인생을 길게 보셔서 이 아이는 나중에 정말 하고 싶은 거를 해낼 수 있을까? 그런 역량을 만들어줄 수 있을까? 앞으로 사회는 더 복잡해질 텐데, 더 복잡해져서 이 수많은 정보들, 넘쳐나는 정보들을 잘 활용하고 필요한 정보를 골라서 필요한 의사결정을 해낼 수 있어야 될 뿐만 아니라 만나게 될 수많은 사람들과의 협력과 그 사람들의 의사소통 너무나 중요한데 이걸 잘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셔야 되고요. 그걸 위해서 제가 꼭 당부를 드리고 싶은 것은 부모님께서 정서적으로 건강한 부모가 되셔야 된다는 점입니다. 부모님께서 아이와 정서적으로 건강한 대화를 많이 나누셔야 된다는 점이죠. 한마디로 아이에게 화를 내시면 안 되고 대화를 천천히 잘 하시는 관계를 유지하셔서 아이의 성장 발달에 맞는 필요한 멘토가 되어주셔야 된다는 점입니다. 대학은 시작이지 끝이 아닙니다. 아이가 자신의 잠재력을 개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정말 중요한 시작이 될 겁니다. 하지만 대학을 어디 갔냐는 것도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 대학에서 이 아이가 그 다음에 어떤 성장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가 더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아이는 그 뒤에 더 잘할 겁니다. 그래서 대학을 끝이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우리 아이들을 계속 관찰하시면서 이 아이들이 지금 단계에서 내가 무엇을 도와줄 수 있을까를 고민하시면서 이 아이들이 앞으로 이 미래, 정말 모든 정보가 코앞에 놓여지는 그런 시대, 모든 것이 지금 다 자동으로 돌아가고 챗GPT나 여러 가지 앱을 통해서 모든 것이 지금 다 갖춰진 이 시대에서 어떤 역량을 발휘하고 어떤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아이가 될까에 대해서 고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